한국은행 총재가 트럼프 미 대통령의 관세 정책과 관련해서 미국과 중국의 협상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는다면 다른 나라에 대한 상호관세 유예가 더 연기돼도 경제적인 비용이 굉장히 크다고 했습니다. 이 총재는 최근 세계 주요 20개국이 참가한 총회 등에 참석해서 미국이랑 중국이 어떻게든지 협상을 진행해서 문제를 빨리 해결하라는 압박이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또 중국이 전 세계의 공장으로서 역할을 꽤 오래 해왔기 때문에 중국을 건드리지 않고는 돌아가게 할 물건이 많지 않다는 것이라며 현실적으로 중국을 공급망에서 배제하고 무역을 말하기 어려울 정도로 전 세계는 중국과 많이 연관됐다고 했습니다. 회의에서 논의된 시나리오 중 상호관세가 지속되는 내용이나 중국을 뺀 나머지 국가에 대한 관세가 90일 이후 없어지는 시나리오에서 전체적인 성장률 차이가 거의 없었다고 했습니다. 다른 나라에 대한 관세가 25%인 것과 상관없이 중국에 대한 관세가 훨씬 높아지면서 결국 중국이 보복하는 효과가 다른 나라들의 관세 면제 효과를 상쇄시키는 셈입니다. 이번 회의의 가장 큰 키워드는 불확실성이었으며 모든 사람들의 미국의 관세 정책 방향성과 금융시장 상황, 미 국고채 시장에서 변동성이 확대된 내용과 달러의 움직임 등 향후 불확실성에 대한 의견이 제일 많았습니다. 한국 상황을 바라보는 외국의 견해는 무역전쟁으로 한국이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면서 수출 의존도가 높은 한국의 경제 상황에 우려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비상계엄과 대통령 탄핵 등에 따른 경제 상황에 대해서는 현재 정치적 리스크는 상당히 개선되고 있으나 불확실성이 계엄 전 상황으로 100% 돌아온 건 아니며 결국 6월 3일 대선이 끝나고 나면 완전히 안정되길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